자, 이제 비율이라는 개념을 배울 거야. 우리 평소에 퍼센트라는 거 들어본 적 있죠? 그죠?
네.
그게 이제 백분율이라는 건데 그거에 앞서서 비와 비율이 무슨 뜻인지를 배우면서 갈 거예요. 알겠죠?
네.
자, 그럼 여기 한번 볼게요. 두 개의 숫자가 있어. 숫자가 두 개가 있는데 걔를 뺄셈 또는 나눗셈으로 비교할 수 있다라고 하는 거지. 이해돼? 당연히 비교할 수 있죠. 그죠? 빼기 또는 나누기로. 어떻게? 자, 두 양의 크기를 비교할 때 뺄셈으로 비교할 거야? 나눗셈으로 비교할 거야? 자, 근데 이거를 정확하게 보면 여기 얘는 어차피 여기 나와 있으니까 이걸 보고 볼게요. 알겠죠? 자, 여기 지금 떡꼬치인데 꼬치 수가 하나야. 근데 떡은 그럼 몇 개가 있죠? 6개. 소세지가 2개 이렇게 있지. 그지?
네.
이해돼? 그러면 이게 꼬치가 한 개씩 늘어날 때마다 떡도 2배씩, 3배씩, 그러니까 한 배씩 늘어나는 거지. 그지? 그러니까 이거의 2배, 3배, 4배가 되는 거죠.
네.
그죠?
네.
그러면 이 숫자도 2배, 3배, 4배가 되는 거지. 그지?
네.
어려워?
아니요.
<laughs> 자, 근데 이 숫자를 보면 여기서 얘를 빼면 4죠. 그죠?
네.
이해돼? 이렇게 빼면 8이고 이렇게 빼면 10이고 이렇게 빼면 16이야. 어? 뺀 숫자들은 계속 바뀌어요? 안 바뀌어요?
바뀌어요.
오, 바뀌어. 그리고 꼬치 수에 따라서 떡과 소세지의 수는 계속해서 뺄셈으로 보면 바뀌어. 이해돼? 알겠어? 그런데 내가 나눗셈으로 봤어. 6 나누기 2, 12 나누기 4, 18 나누기 6, 24 나누기 8. 다 똑같이 얼마예요?
3.
3이지. 아, 그럼 떡의 수는 항상 소세지 수의 몇 배야?
3배.
3배야. 얘는 꼬치 수가 바뀌어도 바뀌어요, 안 바뀌어요?
안 바뀌어요.
안 바뀌어. 이해되세요? 관계가 그걸 우리가 변하지 않는다라고 해요. 이해돼? 그럼 뺄셈은 관계가 계속해서 바뀌는 거네. 규칙적이기는 하지만, 그지? 그러나 얘는 나눗셈으로 했을 때는 바뀌어, 안 바뀌어?
안 바뀌어요.
안 바뀌어. 얘도 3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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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배 다 똑같아. 이해돼?
네.
이해돼?
네.
<laughs> 이해되는 척 하시면 안 돼요.
아니.
자, 그러면은 여기를 한번 볼게요. 자, 야구공수하고 축구공수를 비교하려고 해. 네모 안에 알맞은 수를 써 넣으래. 자, 야구공 하나, 둘, 셋, 넷, 다 여섯 개. 몇 개?
6개.
여섯 개. 축구공 하나, 둘, 셋, 몇 개?
3개.
세 개. 자, 야구공수랑 축구공수를 뺄셈으로 비교하면 6 빼기 3이니까 3이야. 이해되세요? 여기까지?
네.
그러면 야구공수는 축구공수보다 3개가 더 많아요 라고 하면 되겠죠. 그죠?
네.
알겠어? 근데 이번에는 야구공수랑 축구공수를 나눗셈으로 비교하고 싶어. 그럼 6 나누기 3을 했더니 얼마예요?
2.
2. 이므로 야구공수는 축구공수의 6은 3의 몇 배야?
2배.
그렇지. 곱하기 2 해서 이렇게 되는 거구나 라는 거야. 여기까지 이해되세요?
네.
알겠어? 자, 그래서 숫자가 두 개가 있는데 비교를 할 때 뺄셈으로도 우리가 확인을 할 수도 있고 나눗셈으로도 확인을 할 수가 있어 라는 거야. 이해돼?
네.
근데 우리는 변하는 것보다는 변하지 않는 걸 가지고 이제 찾으려고 하는 거예요. 이해되세요?
네.
자, 두 양의 관계가 변하지 않는 나눗셈으로 비교를 하고 싶은 거지. 그지? 뺄셈은 계속 바뀌는데 그거 계속 쓰면 복잡해, 안 복잡해?
복잡해요.
복잡하죠. 그죠? 이해돼?
네.
<laughs> 자, 거기에 우리가 B라고 동그라미 쳐보실까요? 자, 이따 개념 정리할 때 요거 쓰세요. 두 양의 관계가 변하지 않는 나눗셈으로 비교하자. 그리고 밑에 B라고 쓰고 두 수를 나눗셈으로 비교하기 위해서 이 기호를 쓸 거야. 땡땡인 거예요. 얘를 사용해서 나타낸 것. 자, 버스 수와 비행기 수를 나눗셈으로 비교할 때라는 거야. 이해돼? 버스가 몇 대야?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이해돼? 이해되세요?
네.
자, 비행기는 하나, 둘, 셋, 셋. 아, 이걸 나눗셈으로 비교한다라고 하면은 7, 땡땡, 3 이렇게 쓰래. 이해되세요?
네.
버스 수와 비행기 수를 나눗셈으로 비교할 때 요거까지 쓰는 거야. 자, 그러면서 7, 땡땡, 3. 자, 얘는 우리가 뒤에서도 다시 하겠지만 오른쪽에 있는 숫자가 기준이야. 얘 3이 기준이야. 알겠어?
네.
요거는 다시 배울 거예요. 자, 일단 오른쪽에 있는 게 기준이야. 알겠죠?
자, 읽을 때는 이렇게 네 가지를 다 읽어주셔야 돼요. 알겠어?
네.
다 읽을 수 있어야 돼. 자, 이 7 땡땡 3을 땡땡이라고는 안 해요. 알겠죠? 이제 어떻게 읽어? 7대 3. 이해돼? 또는 7과 3의 비. 이해돼?
네.
그리고 7의 3에 대한 비. 3에 대한 7의 비. 이거는 순서를 바꿔도 되는데 오른쪽에 있는 거 있죠. 그죠? 이걸 여기서 지금 기준이라고 했잖아. 그지?
네.
그걸 뒤에서 기준량이라고 할 건데 기준량의 숫자를 뭐뭐에 대한을 붙여주시면 돼요. 알겠어? 이해돼? 이건 이제 서로 약속하고 쓰는 거예요. 알겠죠?
네.
자, 그러면은 이제 이거 어떻게 쓰겠다는 얘기야? 이 비를 보고 어떻게 읽을 거야? 라는 거지. 그지? 그러면은 5 땡땡 9는 선생님이 누가 기준이라 그랬죠?
오른쪽에 있는 9.
오른쪽에 있는 애가 누구야? 그렇지, 9. 자, 그럼 봐봐. 얘를 5 대 9. 이해돼? 그러면 기준에 뭐뭐에 대한을 붙이라 그랬지. 그치?
네.
뭐뭐에 대한. 알겠어? 뭐뭐에 대한, 뭐뭐에 대한은 기준에 붙이는 거야. 알겠어? 그럼 여기에 들어가야 되는 숫자가 누구인 거죠?
네. 5.
아니, 무슨 소리 하는 거야. 방금 얘기했잖아. 그치, 9. 기준. 기준이 뭐뭐에 대한이라고. 알겠어? 기준이 숫자가 누구예요?
9.
9. 그럼 9에 대한, 9에 대한. 알겠어? 이해되세요? 자, 그럼 5의 비, 5의 비. 알겠지? 그리고 요건 앞에서부터 그냥 쓰면 돼. 5와 9의 비. 이해되세요? 알겠어? 자, 그럼 다시 한번 해보자.
네.
6 땡땡 11에서 기준이 누구라고?
9. 아니, 11.
그치, 오른쪽에 있는 거. 얘예요. 그러면 이 11이라는 숫자에 무엇 무엇을 붙이는 거야? 아니면 뭐뭐에 대한을 붙이는 거야?
대야.
그렇지, 뭐뭐에 대한. 뭐뭐에 대한이 누가 들어가야 돼?
11.
11이 들어가야 돼. 알겠어?
네.
그래서 몇 대 몇하고 무엇과 무엇의 비는 그냥 순서대로 쓰셔도 돼요. 알겠어? 이해돼? 근데 뭐뭐에 대한이 들어가면 반드시 기준이 이 숫자에 들어가고 무엇 무엇의가 앞에 숫자가 들어가시면 돼요.
네.
알겠어? 이해되세요? 오케이. 자, 그러면 여기 또 보자. 얘는 그림을 보고 네모 안에 알맞은 수를 써넣어라 라고 했지. 그지?
주전자는 몇 개 있어요?
3개.
오, 3개. 물병은 몇 개 있어요?
4개.
4개. 자, 주전자 수와 물병 수의 비라고 하면 앞에 붙어 쓰면 된다고 했지. 그지? 자, 근데 주전자 수의 물병 수에 대한, 물병 수에 대한, 자, 뭐뭐에 대한은 뭐라 그랬어?
오른쪽.
기준. 그렇지, 오른쪽. 땡땡 오른쪽. 그럼 물병 수에 대한, 물병 수에 대한. 그럼 물병 이 네 개가 땡땡 오른쪽에 있어야 되는 거예요. 알겠어?
네.
이해돼? 이걸 정확하게 기억을 해야 돼. 알겠지? 그럼 나머지 주전자 수의는 그냥 앞에다가 써주시면 되는 거죠. 그죠? 이해돼?
네.
이걸 또 잘못 보고 여기를 4대 3으로 하는 친구들이 제일 많아요. 알겠어?
왜 저를 보고.
<laughs> 왜 그럴까? <laughs> 나도 모르게. <laughs> 자, 여기 다시 볼까? <laughs> 자, 이거 볼게요. 그러면 아까 선생님 뭐라 그랬어? 땡땡 오른쪽에 있는 게 뭐뭐에 대한이라고 했었지. 그지? 이해돼? 뭐뭐에 대한, 기준량에 대한. 알겠어? 비교하는 양의 크기를 숫자로 나타내면 그게 바로 비율이에요. 알겠어? 이해되세요?
네.
이제 여기서부터 조금 힘들지?
아니요.
오, 그래요? 괜찮아요?
네.
알겠어. 그러면은 땡땡 오른쪽이 뭐라 그랬지?
시중.
기준량. 알겠어? 그럼 나머지 앞에 있는 게 누군 거야? 비교하는 양. 이해되세요? 자, 근데 우리가 이거 비를 나타낸 건 두 개의 숫자를 뺄셈을 했던 거야?
네.
나눗셈을 했던 거야?
나눗셈.
그렇지, 나눗셈. 이해돼? 그러면 이거는 사실은 4 나누기 5란 뜻이에요. 알겠어?
네.
이해돼?
네.
<laughs> 앞에 아까 그래서 선생님이 쓰라 그랬잖아. 그지? 그 개념 정리 쓸 때 꼭 쓰세요. 두 수를 나눗셈으로 비교한 걸 B로 나타낸 거야. 알겠어? 그래요. <laughs> 자, 그럼 봐봐. 4 나누기 5는 우리가 이거 동그라미 나누기 세모 할 때 나누기 앞에가 분자, 뒤에가 분모 요렇게 쓰는 거지. 그지?
네.
그럼 얘는 4 나누기 5는 뭐라고 써야 돼? 분수로?
네? 5,
5 분의 4 이렇게 쓰셔야죠.
4.
그죠?
네.
알겠어? 얘가 분자, 얘가 분모. 근데 그렇게 쓴 분수 또는 사실 소수 똑같은 얘기지. 그지? 이렇게 숫자로 나타낸 거, 하나로 나타낸 거. 이건 사실 기호예요. 알겠지? 얘는 B라고 하고 이거를 우리가 비율이라고 그래요. 뭐라고 한다고?
비율.
그렇지. 알겠지? 그래서 비율은 분수나 소수로, 비율은 분수나 소수로 나타내는 거야. 알겠어?
네.
이해돼? 자, 그럼 B에서 기준량은 반드시 선생님 땡땡 오른쪽이라 그랬지. 그지? 그럼 비교하는 양은 나머지 앞에.
네.
알겠어? 그럼 비율에서 보세요. 비율에서도 기준량에 대한. 근데 나누기 뒤에가 기준량인 거잖아. 그지? 그래서 분모에 들어가는 거죠.
네.
이해되세요?
네.
알겠어? 요거 앞에서부터 지금 오늘 개념 정리하고 그 다음 시간에 연이어서 하나씩 하나씩 다시 계속 쓰셔야 돼요. 알겠지? 이게 비율, 우리가 다음번에 배울 백분율까지 세 개를 다 배우고 나면 헷갈려. 알겠지? 그래서 선생님이 B가 뭐냐, 비율이 뭐냐라고 하면은 딴소리 하기 시작해. 알겠지? 세 개가 동시에 나오면 헷갈리니까는 천천히 계속 반복적으로 쓰세요. 알겠죠? 개념 정리할 때. 이해돼? 완벽하게 선생님한테 설명할 수 있을 때까지 쓰세요. 알겠어? 이해돼?
네.
이걸 까먹을 거지 지금 내가 얘기한 걸. <laughs> 자, 그래요? 자, 비율 분수와 소수로 나타내려고 해요. 네모 안에 알맞은 수를 써 넣으래. 자, 땡땡 뒤에가 뭐라고? 오른쪽이 기준량.
기준.
알겠어? 그럼 비율로 할 때 나누기 뒤에 이렇게 쓰는 거지. 그지?
네.
근데 그거는 어디에 들어가? 분모에 들어가는 거죠. 이해되세요? 그럼 이걸 소수로도 바꿔서 써봐 라는 거예요.
네.
알겠어? 자, 땡땡 오른쪽에 뭐라고? 기준량.
기준량.
그렇지. 그럼 비율에서 나누기 뒤에가 기준량. 알겠어? 얘는 그럼 분수로 바꾸면 분모에 들어가는 거지.
분모.
이해되세요?
네.
알겠어? 그럼 이거 10분의 6이기도 하니까 0.6으로 쓰자라는 거예요. 이해되세요?
네.
오케이?
네.
자, 해서 여기 다시 한번 보자. 그러면 비교하는 양하고 기준량을 찾아서 쓰고 비율을 구해보자. 자, 땡땡 뭐가?
오른쪽. 그지? 이게 누구야? 기준량. 자, 9와 20은 어떻게 써? 9 땡땡 20 이렇게 쓰는 거지. 그지? 그럼 땡땡 오른쪽이 뭐야?
기준량.
기준량. 이해되세요?
네.
자, 기준량이 글자가 뭐가 들어가야 돼? 뭐뭐의야, 뭐뭐에 대한이야? 기준량.
대안.
그치, 뭐뭐에 대한. 그럼 얘는 3 땡땡 4였다는 얘기예요. 알겠어? 그럼 땡땡 오른쪽에 있는 게 기준량.
네.
알겠어?
네.
그럼 나머지 11, 9, 3이 비교하는 양인 거예요. 이해돼?
네.
알겠지? 그럼 비율은 어떻게? 기준량이 분모. 알겠어? 비교하는 양이 분자. 기준량이 분모, 비교하는 양이 분자. 요렇게 되는 거지. 그지?
네.
이해돼? 요것도 요렇게 쓰셔도 되고요. 또는 이게 10분의 22니까는 얼마예요? 2.2라고 써도 되고, 얘는 100분의 9, 45니까는 0.45라고 쓰셔도 되고요. 100분의 75라서 0.75라고 쓰셔도 돼요. 알겠어?
네.
이해되세요?
네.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요거까지만 같이 볼게요. 괜찮지? 안 괜찮아?
괜찮아요.
그래요. 알겠어요? 자, 그럼 여기 볼까요? 자, 우리가 비율, 이 실생활에서 사용되는 경우야. 자, 비율 해서 땡땡 오른쪽에 선생님 뭐라 그랬지?
기준.
대안.
기준량. 그치, 뭐뭐에 대한. 알겠어? 자, 그것만 생각해. 걸린 시간에 대한. 걸린 시간이 분모에 들어가는 거죠. 그죠?
네.
이해돼? 나누기 뒤에 분모. 알겠지? 자, 넓이에 대한. 넓이가 분모에 들어가는 거야. 이해돼? 알겠어? 자, 흰색 물감량에 대한. 흰색 물감량이 분모로 들어가는 거예요. 얘네들이 뭐인 거야?
분모.
기준량. 그렇지, 분모. 알겠어? 기준량. 그럼 나머지 애들은 뭐야? 나머지 애들은 분자. 뭐야? 비교하는 양. 알겠어? 이해되세요? 오케이? 요렇게만 이해하셔도 돼요. 알겠지? 그래서 계속 확인을 해야 돼.
네.
뭐뭐에 대한인 건지 아닌 건지. 이해돼?
네.
그리고 나서 하나씩 다시 보셔도 돼요. 알겠지? 그럼 여기 우리가 핵심적인 것만 볼게요, 오늘은.
네.
알겠어? 이걸 이해하는 거는 다음 시간에 다시 한번 복습하면서 볼게요. 알겠지?
네.
자, 비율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해. 네모 안에 알맞은 수를 써 넣으래. 자, 서울에서 전주까지 210km 기차를 타고 2시간이 걸렸어. 자, 걸린 시간에 대한, 그럼 여기는 기준량이 누구야?
2.
걸린 시간. 이해돼? 그치. 자, 넓이 인구 줬어. 근데 넓이에 대한이라 그랬지. 그지? 그럼 기준량이 누구야?
넓이.
넓이. 맞아요. 이해돼? 자, 예은이는 흰색, 검은색 물감을 섞어서 회색을 만들었는데 흰색 물감량에 대한 기준량이 누구인 거야? 흰색 물감의 양. 누군 거예요? 300. 이해돼? 그럼 나머지 무엇 무엇에 해당하는 거리가 210km가 얘가 비교하느냐, 인구가 968 0000이 비교하느냐, 검은색 물감의 양이 얘가 뭐야? 비교하느냐. 알겠어? 그래서 계산하시면 돼요.
네.
오케이? 나누기 하던가 아니면 분수를 소수로 바꾸시면 돼요. 오케이?
네.
오케이. 여기까지.